네이버 주주분들 오늘 진짜 골 때리는 날입니다. 분봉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3시 돼서 갑자기 주가가 이렇게 밀리게 된 배경이 국가대표 AI라고 해서 국가가 AI 기업들을 뭐 그래픽카드 빌려준다면서 선별하겠다 뭐 이런 서비스를 했었어요. 그때 이제 그 이벤트에서 네이버가 출전을 했던 상위 top 10 안에 들어가지고 어쨌든 국가대표 AI 기업이 돼서 지원 정책을 일부 받다가 오늘 탈락을 합니다. 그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기는 했는데 네이버가 국가대표 AI 때문에 근데 올랐던 적이 없어요. 이것 때문에 올랐던 적이 없는데 탈락되니까 결국에 네이버가 AI 왜 이렇게 못하냐 같은 관점이 돼서 실망 매물이 좀 많이 쏟아집니다. 그러면 팔아야 되냐? 항상 매도는 기술적으로 주가가 뭐 호악재가 뜨거나 해서 갑자기 움직일 때 하는 게 아니라고 저는 배웠습니다. 어떻게 배웠냐면은 잠깐 거래원 입체 분석을 볼 건데 지금 여기 증권사 중에서 매매를 누가 제일 잘하는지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신한투자증권이 매매를 잘 하는데 시간별로 놓고 보면은 주가가 급락하고 나서 신한투자가 매수량을 늘리고 있어요. 이런 물량들이 확인이 될 때에는 그냥 가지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래요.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매매라고 해서 네이버를 프로그램들이 낮에 팔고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급락했을 때 지금도 사고 있을 텐데 조회 버튼 한번 눌러보면 시간이 지금 동시호가네요. 아까 계속 3시부터 지금까지 매수가 들어오면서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서 130억 순매수로 바뀌었거든요. 이렇게 프로그램이 들어온다는 거는 단타 입장에서는 이거 웬 떡이냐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주가가 네이버가 뭐 펀더멘탈이 바뀐 게 아닌데 이런 이슈 때문에 주가가 빠진 거는 말도 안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내일 일단 되돌림을 받을 거고 21선이 상향 각도로 만든 만큼 지지가 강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서 일단 반등을 보겠습니다. 이번 이슈로 너무 실망이 크면은 매매를 그만하는 방법도 있는데 네이버가 재료가 없는 친구가 아니거든요. 업비트랑 해킹 사태 그리고 국가 대표 AI 탈락 이런 좀 나쁜 이슈가 결국에 주가를 이렇게 자꾸 끌어내리고 있기는 한데 네이버 결국에 큰 재료는 뭐가 있어요? 업비트 계열사와의 합병 그리고 클래리티 법안이 있습니다. 클래리티 법안도 근데 너무 황당한 거 있죠. 어제 클래리티 법안이 통과됐어야 되는데 수정안이 나왔었거든요. 통과되기 직전에 수정안을 클래리티 법안을 통과시켜야 된다고 원래 발언했던 기업 중에 대표주자인 코인베이스라고 거래소가 있어요. 미국 코인베이스가 뭔 회사냐면은 미국의 코인 거래소를 운영하는 주체입니다. 얘네가 수정안 마음에 안 든다고 너무 법 만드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든 것 같다고 철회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다시 좀 조정을 하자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기관이 어제 1월 말로 연기됐어요. 근데 지난번에 지니어스 액트가 상원에 통과됐을 때 주가가 급등했었기 때문에 클래리티 법안이 통과되면 저는 주가가 급등할 거라고 분석을 해서 구독자분들과 네이버를 매수를 하고 있는 세력버스라고 합니다. 최근에 일련의 사태 때문에 제가 주가가 진짜 제가 말한 가격을 아직은 못 찍어서 주식을 못해 보이는 걸로 보일 수도 있는데 오늘 사건은 정말 <laughs> 부끄럽긴 하네요. 근데 제가 네이버를 구독자분들과 매매하는 사람이라 제가 매수할 때는 구독자분들한테 매수하자고 해요. 주가가 올라갈 걸 알면은 매수하자고 해야죠. 최근에 제가 매수할 때도 올라갈 걸 알아서 매수하자 했었거든요. 그리고 주가가 떨어질 걸 알면은 떨어진다고도 방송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네이버 오늘 황당하셨다면 저도 황당하긴 한데 이런 것들을 분석하고 있고 오늘 그 황당한 거를 기회로 여기는 방법도 알려드리는 그런 채널이니까 구독하셔서 우리는 네이버를 매도할 때까지 영상이 올라갑니다. 방송 보러 오셨으면 좋겠어요. 과거에 정말 이렇게 매매했나 잠깐 보여드리자면 여기 5월 22일부터 6월 14일, 12월 18일 날 제가 방송 찍었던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5월 22일 날 제가 매수할 때 구독자분들한테 매수하자면서 18만 2천원에 방송을 25년도 5월 22일 날 해드려서 시청하시고 좋아요를 눌러두신 영상이 있습니다. 나중에 이 친구를 6월 14일 날 네이버는 매도에 대한 공식이 있는데요. 파란색 선을 찍으면 주가가 떨어진다는 공식이 있어요. 그래서 파란색 선을 찍은 이 세력유표선을 건든 네이버는 매도를 했었던 겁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12월 18일 지난달에 23만원에 뭐 하자 그래요? 매수하자던 자리와 지금과 같다면서 지난번처럼 매수하자고 방송을 하거든요. 그로부터 오르긴 올랐는데 와, 오늘 재료 정말 스트레스는 받지만 제가 목소리가 그렇게 막 죽을 것 같은 사람은 아니죠. 스트레스 관리는 해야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내일 반등하는 거 먼저 보고 오늘 단타 들어온 김에 쭉 올려줬으면 좋겠는데 클래리티 법안이 1월 말로 연기되면 이게 재료가 2주짜리거든요. 그래, 통과되고 또 일주일 동안 올랐던 적도 있으니까 3에서 4주까지도 한번 스윙해보자. 이 정도 시간 혹시 줄 수 있습니까? 제가 이 시간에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도 예측해봐 드릴게요. 제가 예측한 가격은 찍으러 가는 경우가 이때까지는 계속 있었어요. 그래서 네이버 제가 오늘 예측해 드리는 가격을 여러분들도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아예 오늘부터 구독자가 되시면 어떨까요? 구독자가 되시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만 챙겨드리는 거 여러분들도 받아갈 수 있거든요. 저는 네이버를 사고 팔 때 구독자분들한테 매수하면 매수하자고 매도하면 매도하자고 문자를 드리면서 문자를 드린 날 영상 꼭 보러 오시라고 홍보하는 유튜버예요. 여러분들도 앞으로 네이버 우리 채널에서 이번에는 솔직히 단타도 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가 샀어요? 프로그램이 샀으니까 주가가 올라가면 파란색 선 부근에 대해서 이따가 강의를 드릴 건데, 매도하려는 가격대에서 세력들이 익절하면은 주가가 떨어진다는 수급 매매에 대한 이론이 있어요. 그래서 수급 이론을 가지고 매도 타점이 보이면 제가 매도하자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거거든요. 저랑 같이 그날 비중을 조금이라도 한번 줄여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부터 구독해보세요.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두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네이버 앞으로 매도할 때 매도하자고 알려드려 볼게요. 근데 여러분들 번호가 없으면 문자를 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휴대폰 번호 적어놨고요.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를 남겨두시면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가지고 제가 매도 자리 보이면 단체 문자 보내드리고 그날 영상에서 왜 파는지 이유를 알려드려 볼게요. 꼭 영상 보러 오셔서 이유는 들어보셔야지 사야 될 곳과 팔아야 될 곳에 대한 경험이 쌓여서 나중에는 청출어람으로 저보다 훨씬 더 매매를 잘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지금 당장도 저보다 매매 잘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한번 천하제일 누가 네이버 목표 주가 이 다음에 찍으러 갈 주가를 잘 맞추나 내기 한번 해보실래요? 목표 주가를 계산하는 저만의 공식이 있는데 예시로 이 파란색 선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린 다음에 목표 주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그렇게 해서 네이버는요, 파란색 선을 따라잡으러 갈 건데 파란색 선이 높아지면서 따라잡으면 더 높은 데서 팔 수도 있고 파란색 선이 떨어지면서 닿게 되면은 좀 더 낮은 가격에서 팔 수도 있어서 세력선은 매일 조금씩 변하다 보니까 대처, 대응의 형태로 타점들을 그래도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오늘 기준으로 이 파란색 선은 36만 4,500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메모장에 36만 4,500원이라고 적어두시고 요 가격과 가까워질수록 이제 곧 매도할 수도 있겠는데 하면서 제 영상은 정말 자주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 저희는 내일 방송에서 뵐 텐데요. 오늘 정말 황당한 주가였지만 아이고, 국가대표 AI 탈락에 대해서 저도 오늘 밤에 좀 더 공부를 해보고 나서 단점들이 많이 보이면 전략을 좀 수정을 할 수 있으니까 내일 방송 꼭 보러 오세요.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